2016년 3월 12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63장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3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있는 금제단에 네 뿔에서 울려 나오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큰 강 유프라테스에 매여 있는 네 천사를 풀어놓아 주어라 하는 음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네 천사가 풀려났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기 위하여 그 해, 그 달, 그날, 그 때에 맞추어 예비된 이들입니다. 내가 들은 바로는 그 천사들이 거느린 기마대의 수는 2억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러한 환상 가운데서 말들과 그 위에 탄 사람들을 보았는데 사람들은 화홍색과 청색과 유황색 가슴마개를 둘렀고 말들은 머리가 사자의 머리와 같으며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내품고 있었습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 이 세 가지 재앙으로 사람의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는데 꼬리는 뱀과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달려 있어서 그 머리로 사람을 해쳤습니다. 이런 재앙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이 자기 손으로 한 일들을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귀신들에게나 또는 보거나 듣거나 걸어다니지 못하는 금이나 은이나 구리나 돌이나 나무로 만든 우상들에게 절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또한 살인과 점치는 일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요즘 자주 듣는 말씀이 있는데요. 바로 예전에 사랑의 교회에서 담임 목회를 하셨던 고 옥한흠 목사님의 로마서 강해를 가끔씩 유튜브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말씀을 풀어내시는 것이 너무나도 탁월하셔서 52분에 걸쳐서 강의하신 내용을 끝까지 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들어보시면 신앙생활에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옥한흠 목사님의 강해가 이루어진 때가 언제인지 저는 정확하게 잘 알 수는 없지만 목사님께서 소천하신 것이 2010년이니 아마 그 전에 하신 강해 말씀이겠지요. 짧으면 6년, 길면 그 이상 그 전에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래된 말씀인데 이 말씀을 듣고 있노라면 바로 어제 설교하신 내용처럼 생생합니다. 무엇이 생생하냐 하면 목사님의 말씀 가운데 묘사되는 세상의 상황들이 현재와 너무나도 닮아 있어서 생생하게 말씀이 울립니다. 이 말씀을 설교하실 때나 지금이나 세상이 변하지 않았는데요. 긍정적인 느낌이면 참 좋겠는데 부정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라 마음이 좀 씁쓸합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돈과 권력과 명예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고 있고 그런 삶에서 벗어나라고 옥한흠 목사님께서 목소리를 높이시고 설교를 하시는데 그때 옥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많은 이들의 모습이 과연 변화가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세상은 그대로, 아니 더 악해졌습니다. 요즘 부쩍 드는 생각들이 무엇인고 하니 우리나라의 대형교회가 참 많은데 그리고 그 교회에서 설교하시는 목사님들의 말씀들을 들어보면 정말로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들인데 왜 세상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악하고 어려운 세상인가 하는 것입니다. 대형교회 교인들이 말씀에 따라 충실히 살아왔다면 특히나 대형교회에는 많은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교인이랍시고 그 자리에 앉아서 설교를 들을 것인데 왜 이 사회의 지도자층에 있는 자들은 별로 변함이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들만 회개하고 올바르게 살아도 이 나라가 이렇게, 이 세상이 이렇게까지 썩지는 않았을 것인데 하는 생각입니다. 자, 다 각설하고 오늘 이렇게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여섯 번째 재앙에 대한 묵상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어제까지 다섯 번째 재앙이 선포가 되었는데요. 아직까지 두 재앙이 남아 있다고 어제 본문 마지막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재앙입니다. 15절입니다. 그래서 네 천사가 풀려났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기 위하여 그 해, 그 달, 그날, 그 때에 맞추어 예비된 이들입니다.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큰 강 유프라데에 묶여있던 네 천사가 풀려납니다. 자유함을 얻게 되는데요. 그들의 사명이 무엇이냐 하면 사람의 3분의 1, 즉 인침을 받지 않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되 다른 우상도 함께 섬기는 온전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 중에 3분의 1을 죽이는 것이 바로 이 네 천사가 할 일입니다. 이 천사들은 기마대를 데리고 있는데요. 그 수가 2억 명이라고 요한이 밝히고 있습니다. 2억이라고 하면 실제적인 숫자 2억일 수도 있겠지만 셀 수 없이 많은 숫자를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수가 네 천사의 지시를 받아서 이 땅 가운데 있는 아까 소개한 그런 부류의 사람들의 3분의 1을 죽입니다. 그렇다면 그 나머지는 아직 목숨을 부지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모든 사람들을 멸하지 않고 3분의 1만 죽이는 이유가 있겠지요. 그것은 바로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머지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네 천사 그리고 기마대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심판을 행하는데 그 기마대의 말에서 나오는 무기가 바로 불과 연기와 유황입니다. 유황과 연기 등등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많이 사용되는 것들인데요. 여러분도 익히 아시는 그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때, 그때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할 때도 이 연기와 유황이 등장을 했지요. 아주 끔찍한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2억이나 되는 무리, 엄청나게 많은 무리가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이리저리 날뛰는 모습, 그리고 그 탄 말의 입에서 나오는 연기와 유황과 불, 상상만 해도 끔찍한 장면입니다. 만약 여러분 옆에서 이런 살육의 모습이 벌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만약 제 옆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저는 당장 무릎을 꿇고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살려달라고 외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재앙 가운데에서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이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20절 21절입니다. 이런 재앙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이 자기 손으로 한 일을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귀신들에게나 또는 보거나 듣거나 걸어다니지 못하는 금이나 은이나 구리나 돌이나 나무로 만든 우상들에게 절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또한 살인과 점치는 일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재앙과 심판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리고 자기가 살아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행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상 숭배를 멈추지 않습니다. 살인과 점치는 것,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지요. 이들의 눈이 가리워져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없도록 어쩌면 사단과 마귀가 그들을 조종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서도의 옥한흠 목사님 설교 당시의 세상과 지금의 세상이 별로 바뀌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데, 바로 잡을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시는데, 어리석은 인간들은 그 시간을 활용하지 못하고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악한 일들을 일삼으며 살아갑니다. 타산지석, 반면 교사 삼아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해야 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현세의 누림에 빠져서 더 큰 잘못을 저지르는 많은 사람들 때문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지 못한, 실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까지 많은 재앙을 선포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는데요. 이 가운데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바로 잘 캐치해야 되는 것이 죄인인 우리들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들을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빨리 심판하시고 빨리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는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시고자 시간을 연장, 연장, 연장하고 계십니다. 아니, 그 때를, 하나님의 때를 멀찌감치 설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당장 회개의 길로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유예되고 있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이 구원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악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나 또한 여전히 악한 죄인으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주님, 빛 되신 주님 앞에 나를 드러내어 나의 잘못을 명백히 드러내고 그 모든 죄를 고백하여 용서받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도 죄를 짓고 살아가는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길로 함께 들어가는 영광이 있기를 소원해 봅니다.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으로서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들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리고 심판의 때를 조금이라도 더 늦추셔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의 길로 들어올 수 있도록 배려하여 주심 그 사랑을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이 너무나도 악하여서 이 악함에 굴복하며 쓰러지며 하나님 아버지를 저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눈을 뜨게 하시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로 마음을 돌려 회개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와 용서의 기도를, 그리고 이제까지 했던 모든 악함을 이제 내려놓고 정말로 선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나의 욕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의 욕심으로 점철된 것이 있습니까? 그 모든 욕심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감에도 너무나도 행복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은 나의 잘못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잘못 뉘우치고 회개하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잘못된 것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똑바로 올바르게 잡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자녀로서의 권세를 주셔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어떠한 어려움에도 굴복하지 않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